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생을 불러봤습니다. 연애 유튜버 석구리입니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하고 있는 석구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석구리님은 뭐 연애 유튜버를 하고 계신데 원래 무슨 일을 했었어요, 옛날에?
유튜브 하기 전에는 원래 연극을 했었는데, 네, 연극을 열심히 했었는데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이제 영업회사도 다니고 알바도 하면서 뭔가 나도 내 얘기 한번 해보고 싶다 하다가 유튜브를 했고,
아, 연극? 아, 음, 많은 컨텐츠 중에서 연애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예요? 어렸을 때부터 연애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이성의 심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거야?
네. 네. 이성 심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 이렇게 거창하기보다는 그냥 여학생한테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아주 어렸을 때.
그치, 그치.
<laughs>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여덟 살이고 친구들이랑 막 뛰어놀고 그런 식인데, 저는 연애 편지 막 써가지고 좋아하는 학생한테 <laughs> 막 주고 막 선생님들이 놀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학교 다니면서 썸씽도 좀 생기고 학교에서 어떤 친구도 만나게 되고 헤어지고 연애를 되게 자연스럽게 여러 번 접했던 것 같습니다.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제가 연애 상담을 학교에서도 많이 했지만 군에서도 특히 많이 했는데, 선임들이나 이런 분들 헤어지면은 제가 연결해주고 다시 이번에 휴가 나가서 절대 전화하지 마십시오.
아,
<laughs> 그랬더니 선임이 막 어떻게 제외하고 오고 그런 경우가 꽤 많았어요.
아,
그래서 그때 속으로 무슨 생각했냐면, 야, 정말 쓸데없는 거 잘한다. 그냥 돈 되는 공부를 잘하거나 아니면 뭐 기술 이런 걸 잘하거나 무슨 연애 상담을 하, 정말 쓸데없는 거 잘한다 했는데, 나중에 제가 이걸로 먹고 살 수 있게 돼서 연애하는 이야기가 그렇게 막 골똘히 심취해서 이거에 대해 철학을 생각하고 그런 거 아니다.
아, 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나름의 이런 팁이 있을 뿐이지 하면서 한 것 같습니다.
음. 아, 원래부터 연애에 대해서 그런 관심이 있었고 상담에 대한 소질이 있었네, 옛날부터.
어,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싸이월드 세대였는데 옆 학교에서 소문 듣고 저한테 상담 신청하는 친구도 있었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우리 학교 카운슬러 있다고 선생님들이 막 석빈이가 카운슬러다.
아, 정말로? 어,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것과 그게 겹쳐서 지금 뜻밖의 직업이 된 그런 케이스구나.
네, 그게 어쩌다 보니까 네.
나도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봤는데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이 뭐냐면 덩치가 큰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니고 가진 것도 별로 없고 뭐 내세울 것도 없습니다. 이런 내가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더라고. 자기가 가진 게 없고 외모가 별로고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없나?
자기 자신을 꾸미고 자기 자신을 믿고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정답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치.
<laughs> 매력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과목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돈 아니면 외모 이것만 생각해서 그렇지, 이외에 피지컬, 화술, 사회적 지능, 리더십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그 평균 점수가 그 사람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 대학교 전형 같은 거네.
네, 그렇죠. 외모는 영어 같은 거죠. 중요하지만 영어를 노력하다 보면 일 등급은 못 돼도 그래서 사 등급은 할 수 있거든요. 영어를 사 등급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 뭐 사탐 일 등급, 나머지 언어 영역 이 등급만 채우고, 그러면은 외모가 좀 떨어지더라도 충분히 다른 면이 다른 평균을 올려주기 때문에 다른 부분을 더 노력하다 보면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외적인 자신감이 떨어지면 나머지 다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 주변에도 외모가 좀 떨어지는데 항상 예쁜 나-, 여자친구 만나고 잘생긴 남자친구 만나고 이런 친구도 있거든요.
그치.
근데 그 친구들은 외모 부분은 어떻게 어떻게 해도 좀 낫지만 나머지 점수가 되게 높아요. 패션 감각이 있다든지 화술이 되게 자신감 있다든지 끌고 간 리더십이 있다든지. 그래서 너무 외적인 매력이 떨어진다고 거기서 뭐 실망하고 있기보다는 다른 점수를 올리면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내 경험상에도 그 모델 하는 주변 분들 보면은 초반에는 유리해.
확실히 키 크고 잘생겼으면 게 유리한데 거기까지더라고.
그쵸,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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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네.
그 다음이 안 되더라고.
그런 얘기 꼭 드리고 싶은 게, 그래서 반대로 외모나 피지컬이나 아니면 능력적인 걸 그냥 갖고 태어나시는 분들이 너무 거기에만 안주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치. 오히려 더 말을 못하고.
네, 외모가 좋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물론 유리하긴 하지만 연애 트렌드가 요새는 돈 밖에 없고 외모 밖에 없는 사람을 더 멀리하는 경향도 생긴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외모에 나 자신이 있다 해서 다른 건 막 해도 돼가 아니라 외모에 자신 있어도 운동 꾸준히 하시고 말도 좀 더 이제 겸손하게 하고 그러면은 훨씬 더 오래 그 매력이 나중에 외모가 꺾이더라도 다른 게 다 점수가 있으니까 평균 점수 높아지니까 너무 안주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느 순간 확 꺾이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어. 내가 석구리를 내가 유튜브에서만 봤다가 이제 실제로 봤잖아. 유튜브 영상에서는 덩치도 별로 안 커 보이고 그랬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되게 매력 있게 생기고 어, 몸이 되게 좋아.
네.
몸 좋고 이런 것도 다 석구리 너가 이렇게 노력을 해서 만든 너만의 매력 포인트인가 이것도?
네. 어, 그럼요. 유튜브 초창기에 악플이 되게 많이 달렸던 게 외모 디스가 되게 많았어요. 저가 오 년 전에 유튜브 시작할 때는 유튜버 형님들이 다 잘생겼었거든요. 김달님, 유신님, 박호님 너무 잘생겼죠.
바코.
매력있게 생기고. 그런 분들 사이에 갑자기 웬 새까만 석구리, 안경 이만한 거 쓰고 막 눈썹 찌푸리고 여러분 남자는 막 이런 얘기 하니까 넌 뭔데? 근데 처음에는 상처를 받았지만 생각해보니까 어, 일리 있겠다 나도. 근데 내가 저분들처럼 외모가 잘생겨질 수는 없으니 그게 저한테는 사 등급 영어였던 거예요. 대신에 이제 비비 바르고 관리하면은 사 등급까지는 되겠다. 근데 나머지는 내 무기가 없을까 해서 제가 연극을 했던 그게 있어서 발성 연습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분들과 보다 외모로 견줄 수 없겠지만 딕션과 톤으로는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 해서 말투나 목소리 되게 신경을 쓰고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해서 그 당시에 첫 영상 찍을 때가 육십팔 킬로그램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계속 열심히 bulk up 하다 보니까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막 이렇게 <laughs> 근데 이상하게 영상 찍으면 짝 이게 그러더라고요.
어, 몸 진짜 좋아. 몸, 몸 정말 좋아요. 어, 좀 작게 나오더라고.
예. 이렇게 개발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그런 외적인 디스는 좀 사라지더라고요.
음. 석구리 채널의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이 뭐냐면 외모가 특별하지 않지만 끊임없이 여자와 잘 만나고 다니는 분들이 있잖아. 내 주변에 있- 있었거든. 잘생긴 친구가 아닌데 한 예쁜 친구들이랑 사귀더라고. 혹시 그런 친구들의 공통점이 있을까?
좀 일단 예쁜 사람들을 되게 만나는 분들은 너무 뻔한 이야기로는 자신감이 넘치는 건데 그 자신감이 어디서 왔느냐라고 하면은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음,
그래서 요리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싶으면은 그걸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면 계속 이걸 어떻게 볶아도 보고 하면서 끊임없이 연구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외적인 부분이 좀 떨어지더라도 항상 예쁜 사람 만나고 잘생긴 사람 만나고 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성에 대한 탐구욕이 되게 남다르고 관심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분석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아까 얘기한 거랑 좀 일맥상통하기도 한데 외모가 떨어져도 다른 평균 점수가 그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여자를 계속 만나야 되니까 말을 잘하게 된다든지, 또 말을 잘하다 보니까 여자랑 얘기하다 금방 편안한 분위기가 되고 거기서 또 자신감도 생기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저도 그런 질문 받으면은 일단은 이성에 대해서 관심을 더 많이 가져보세요 라는 얘기 많이 해요.
어, 뭐,
여자들이 어떤 옷을 입을 때 좋아할까, 어떤 말투를 쓰면 좋아할까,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그 몸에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씩 붙게 되더라고요.
어, 어,
좋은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항상 여자나 남자에 대한 눈이 <laughs> 열려있는 분들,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석구리도 그런 중에 하나였지.
그쵸. <laughs> 어, 뭐 항상, 네, 뭐, 그래, 그랬었는데.
음, 한마디로 노력을 해야 돼.
아, 그럼요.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잘 보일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나도 모르게 정답을 찾는 과정이 생기더라고요. 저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눈에 띌까 해서 뭔가 이렇게 보면은 나중엔 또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이게 맞네 하다 보면 내가 인지하지도 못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내 옆에 있고 매력이 생기고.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다가가서 좀, 좀 깨지더라도 해보고, 대시해보고, 차기도 하고, 어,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에, 맞아요. 맞아요. 상처도 한번 줘보고 받아보고.
유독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 외모가 멀쩡한데도 연애를 못 하는 분들이 있거든.
네네.
그런 분들은 왜 그럴까?
외모가 멀쩡한데 연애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이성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좀 사람에 대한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한다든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를 너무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너무 어려워하게 되고, 이렇게 어려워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상상만 하게 되는 거예요.
그치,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말 걸면 저 여자는 저러겠지? 저 여자는 저렇게 되겠지? 뭐 어떻겠지? 그러면 어디까지 가냐면 그럼 난 안 되겠지? <laughs> 되니까.
음,
대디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깨지고 까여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많이 깨져보세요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사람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고, 그래서 모임 같은 데 좀 많이 추천드려요.
모임. 음.
어떤 모임은 상관없으니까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 별거 아니구나 얘기하는 게.
일단 이성에 대한 환상을 빨리 깨고 그들도 같은 사람이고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쵸. 남자와 여자가 있으면 연애를 잘 못하는 분들일수록 시작부터 남자로 훅 다가가려고.
그치,
근데 단계가 있거든요.
그치, 그치.
일단 사람 대 사람으로 먼저 친해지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이 친구가 되고, 그리고 이제 flirting을 좀 하다가 이제 스파크가 튀는 거고.
그치, 당-
근데 대부분 연애가 잘 안 된다, 사람에 대한 경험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시작부터 이제 고백한다.
그,
이제 남자로서 날 남자로 봐라 하고 다가가니까.
어, 막 웃어주면은 뭐 혼자 어?
그렇죠.
좀 고백 타이밍인가? 이러고.
예. 그래서 저는 이성에 대해 관심이 없다 하시는 분들 딱 숙제 하나 내놔면 여사친 한 명만 만들어 보기.
음.
정말. <laughs> 썸 타는 그런 거 말고 그냥 인간적인 얘기 나누고 누구 뒷담화도 할 수 있고.
음. 아, 반대로 또 여자분이 어, 별로 이쁜 것도 아닌데 되게 괜찮은 남자 많이 만나는 분들이 있거든. 이런 분들은 또 어떤 특징이 있지?
확실히 한 가지 두드러지는 특징이 되게 능동적이세요.
그치, 그치.
왜냐면은 제가 느끼기에 지금의 연애 트렌드는 남자분들이 옛날과는 달라진 게 좋게 말하면 좀 현명해지셨고요.
음,
좀 안 좋게 얘기하면 겁이 많아졌다.
그치, 그치, 그치.
생각이 너무 많고 걱정이 많고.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딱 하시는 말씀, 그냥 뭐 딱 내 거다 하면 다가가서 그냥 딱 어필하고 이런 게 있어야 그 사나이가 그래야지 하는데, 저도 그렇게 배웠지만 요즘은 또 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 음,
저 여자도 좀, 좀 뭔가 성격적인 뭐가 있지 않을까, 뭐 내가 좀 맞춰줘야 될 게 있지 않을까. 특히 그게 삼십 대 넘어가 폭발적으로 많아지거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적인 게 특출나지 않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남자 좋은 사람 많이 만난다, 되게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카톡을 하더라도 서로 초반에 호구조사 하다가 갑자기 어?
누구,
그럼 내일 한번 볼래요? 갑자기 툭 던진다든지, 만나서 남자 우물쭈물 거리면은 좀 더 시간 필요해요?
음, 음, 음.
<laughs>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 거에 오히려 남자들이 더 차별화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 많은 여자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이렇게 능동적으로 하면은 자기가 되게 값어치가 낮아지는 줄 알고 그게 아니거든.
네. 맞아요.
되게 매력적이고 더 고맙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생기는데.
네. 이게 정말 팩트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적극성을 띄었다고 가치가 낮아지는 분들이면 그냥 적극성 안 띄어도 가치가 낮은 분들입니다. 마음 놓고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다면 꼬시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먼저 말도 걸어보고 다른 얘기 뭐 질문도 해보고 선톡도 해보고 만남 제안도 해보고 그러면은 놀랍게도 그것만으로 그냥 가만히 있는 다른 분들보다 확 차별화되거든요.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그게 되게 좋죠.
또 그런 분들이 또 섹시한 면도 있어 또, 그치?
아, 맞아요.
어, 어, 멋있기도 하고.
특히 초식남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확 끌리는 게 있거든요.
어, 음, 어, <laughs>
저도 좀 그런 게 있고. <laughs> 뭔가 먼저 훅 다가와서 어디 살아요? 이런 거, 그런 분들이 더 매력 있고 가늠 안 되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매력도 보이고, 적극적인 건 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적극적이어서 안 좋은 경우도 생기긴 하지만 적극적이어서 안 좋은 경우가 삼이라면 좋은 경우가 칠이니까 일단 적극적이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지. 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분들이 미남을 차지하더라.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laughs>
연애를 너무 하고 싶은데 뭘 어디서부터 뭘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떻게 좀 시작하면 좋을까요, 연애를?
그냥 친한 친구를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건 디폴트고, 이 생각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난 어떤 사람을 원할까?
음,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더 쉽게 찾는 방법은 나랑 어울리는 사람, 내 이상형에 대해 생각을 하면은 대부분 너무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생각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이제 원하는 게 많아지면 이제 나중에 장가도 못 가고 <laughs> 연애도 못 하고 하는 건데, 그거보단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나는 어떤 부분이 없어도 될까를 생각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외모는 포기 못해.
어, 음,
외모는 무조건 있어야 돼. 대신에 외모는 있어야 되지만 내가 능력이 좋으니까 능력은 상당히 좀 덜해도 돼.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덜어낸다든지, 아니면 나는 어 남자 외모, 난 남자 무조건 피지컬 있어야 돼. 어깨 넓고 무조건 좀 섹시한 면이 있어야 돼.
음, 음,
대신에 얼굴은 좀 떨어져도 돼 하는 게 있던지, 내가 원하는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 겉도는 것 같은데, 내가 없어도 될 걸 생각하다 보면은 하나씩 빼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정확히 어떤 사람을 찾고 있구나를 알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런 상태로 이제 모임도 나가고 소개팅도 하다 보면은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죠.
음, 그렇지. 명확하게 내가 어떤 분인지 알고 그런 사람을 찾는 게 중요하다. 남자로서 남자가 봤을 때, 아, 정말 이 여자한테 푹 빠졌구나.
음.
그런 징조들, 어떤 행동들이 있을까?
단순히 연락 자주 하고 눈에서 꿀 떨어지고.